케이팝 쇼크입니다. 방탄소년단이 미국 에이비씨 티비 삼 개 프로그램에 이 일 연속 출연할 예정이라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긴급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구월 이십일일 제칠십육 차 유엔 총회 참석해서 전세계 청년들과 미래 세대를 대표하는 연설을 하였는데요. 이어서 방탄소년단은 유엔 총회장과 유엔 본부를 배경으로 Permission to Dance 공연을 선보여서 전 세계인들에게 커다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유엔 총회 연설 및 공연이 끝난 직후에 유엔 본부에서 미국 에이비씨 티비와 특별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이날 인터뷰에서 에이비씨 티비 메인 뉴스 앵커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에게 미래 세대를 위한 역할 등에 대한 질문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국 현지 보도에 따르면 에이비씨 티비는 방탄소년단과의 인터뷰를 세 개의 인기 프로그램을 통해서 방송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먼저 현지 시간으로 오는 구월 이십사일 오전 여덟 시 굿모닝 아메리카를 통해서 방탄소년단의 인터뷰를 방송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굿모닝 아메리카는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무려 사십오 년 동안이나 방송되고 있는 최고 인기 프로그램으로 미국의 국민 프로그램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에이비씨 티비는 구월 이십사일 오후 한 시 지엠에이 쓰리를 통해서 방탄소년단과의 인터뷰를 방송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지엠에이 쓰리는 매일 오후 한 시부터 육십 분 동안 방송되는 에이비씨 티비 주간 메인 뉴스 프로그램들 중 하나입니다. 계속해서 에이비씨 티비는 구월 이십오일 밤 열두 시 에이비씨 나이트라인을 통해서 방탄소년단과의 인터뷰를 방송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이비씨 나이트라인은 매일 저녁 열두 시부터 전 세계에 방송되고 있는 에이비씨 티비 대표적인 메인 뉴스 프로그램들 중 하나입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미국의 최대 방송사인 에이비씨 티비 주요 삼 개 프로그램에 이 일 연속으로 등장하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방탄소년단이 사상 최초로 미국의 최대 방송사인 에이비씨 티비 삼 개 인기 프로그램에 연속으로 등장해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